마주 앉은 두 남녀. 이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요. 남자가 청혼을 하는데요. 과연 여자가 청혼을 받아들일까요? 대답 대신에 이 탁자 위에 뭔가를 놓고 가버리는데요. 종이 위에 쓰여진 저 한 글자. 아, 저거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?
네, 그 남자가 여자가 바라던 바로 그 남편감이 아니란 뜻이죠.
아니, 그걸 어떻게 아시죠?
물러날 퇴짜를 보면 알죠. 여자는 남자의 청혼에 퇴짜를 놓은 거잖아요.
아하, 그러고 보니까 이 거절을 당한 거로군요.
네.
예, 그러니까 이 퇴짜의 의미가 이 바라는 수준에 이르지 못해 물리친다, 뭐 이런 뜻이잖아요.
그렇습니다. 원래 이 물러날 퇴는 불합격된 곡물에서 비롯된 말인데요. 조선시대에는 백성들이 관청이나 궁궐에 각 지방의 특산물을 바쳐야 될 의무가 있었잖아요.
이제 그런 걸 곡물이라고 하죠.
네, 우리가 사극 같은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말이었죠.
네.
이 곡물을 바칠 때는 품질을 검사해서 합격이냐 불합격이냐 이걸 결정하게 되는데 품질이 낮아서 심사를 통과하지 못한 곡물은 물러날 퇴짜를 이렇게 찍어서 돌려보냈다고 합니다. 바로 여기서 퇴짜 이 말이 생겨난 거죠.
네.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이 퇴짜, 이건 이제 자격미달, 불합격!
네.
이런 걸 뜻하는 거예요.
아프네요. 아픈 말이었어요.
아, 죄송합니다. 목소리가 너무 컸네요.
네.
예.
<laughs>
자, 오늘 재밌는 낱말 하나 배웠습니다. 퇴짜입니다.
네. 퇴짜의 퇴는 조선시대 곡물 중에서 품질이 좋지 않아서 되물릴 때 썼던 글자인데요. 거기서 퇴짜, 퇴짜를 놓다, 퇴짜를 맞다라는 말이 유래되었죠.
살다 보면 우리가 이 퇴짜를 놓기도 하고 또 퇴짜를 맞기도 하죠.
네, 주로 맞으셨죠? 놓으셨나요?
너무 아픈 데를 찌르지 마세요.
네. 누군가에게 퇴짜 당했다고, 퇴짜 맞았다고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
네, 이 당신의 진가를 못 알아본 누군가가 먼 훗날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.
네.